자, 점선면입니다. 일단 도형의 기본 요소들을 보면요. 자, 점과 선과 면을 도형의 기본 요소다라고 하고요. 점이 움직인 자리는 선이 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점이 있으면 이 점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죠? 그 자리는 선이 되는 거고, 선은 그래서 무수히 많은 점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선이 움직인 자리는 면이 되죠. 선이 이렇게 있으면 얘가 움직이면 이 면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선이 움직인 자리는 면이 되고 그 면은 무수히 많은 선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점은 이렇게 A, B, C와 같이, 그 다음에 직선은 L, M, N 소문자로, 평면은 대문자로 P, Q, R 이런 형태로 나타냅니다. 보통. 그다음 이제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인데, 평면 도형은 삼각형, 사각형, 원과 같이 한 평면 위에 있는 도형을 평면 도형이다라고 해요. 즉 한쪽 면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도형이죠. 그죠? 한쪽 면만 보이는 면. 자, 입체 도형은 삼각뿔, 직육면체, 원기둥과 같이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은 도형, 즉 모든 면을 다 볼 수 있죠. 그죠? 사방에서 어디를 이렇게 둘러봐도 모든 면이 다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도형을 입체 도형이다라고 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점입니다. 교점. 이 교가 만날 교잖아요. 그죠? 그래서 선과 선과 선이 만나면 점이 생기죠. 이렇게 만나서 생기는 점. 요 점을 우리는 교점이다 라고 합니다. 이게 교점. 그 다음에 교점이고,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도 교점이죠. 자, 이러한 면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선이 있으면 선과 면이 만나도 이렇게 점이 생기죠. 그래서 여기도 교점. 자, 교선이라는 거는 면과 면이 만나는 거죠. 이러한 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면이 있어요. 그 면과 면이 만나서 이러한 교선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런 선이, 그죠? 이 부분을 우리는 교선이다라고 해요. 교선. 면과 면이 만나면 선이 생기고, 선과 선이 만나거나 면과 선이 만나면 점이 생긴다라는 거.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곡선하고, 그죠? 직선이 만나서 점이 생겼죠. 그 다음에 이러한 면과 선이 만나서 이런 점이 생긴 거고, 면과 면이 만나서 교선이 생겼죠. 이런 형태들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참고사항을 보게 되면은 교점의 개수는 즉 꼭지점의 개수랑 같은 거고, 교선의 개수는 모서리의 개수와 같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직선, 반직선, 선분이란 무엇인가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직선이 정해질 조건은, 자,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죠. 그죠? 한 점을 지난 직선은 무수히 많지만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뿐이다. 자, 이렇게 한 점을 지나는, 그죠? 이런 한 점이 있어요. 이런 한 점을 지나는 직선들은 내가 마음대로 그으면 돼요. 여기 선, 이 점만 지나게끔 이렇게 무수히 많이 그을 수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렇게 점이 두 개가 있죠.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은 오로지 딱 하나로만 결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직선 AB 있죠. 직선 AB. 자, 서로 다른 두 점 AB를 지나 양쪽으로 한없이 곧게 뻗은 선을 직선이다라고 하고요. 기호로는 이렇게 표현하기로 한 겁니다. 그죠? 양쪽으로 두 점을 지난 직선은 양쪽으로 뻗어가는 거죠. 이 기호 표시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직선 AB나, 그죠? 직선 AB나 직선 BA나 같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반직선. 이 반직선이 중요한 거죠. 반직선. 이거는 반직선은 방향을 잘 봐야 됩니다. 방향. 직선 AB 위에 한 점 A에서 시작하여 B의 방향으로 한없이 뻗어나가는 직선의 일부분을 반직선 AB다라고 하고요. 기호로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로 한 거죠. 그래서 이 반직선은 시작점하고 방향이 중요해요. 반직선은 시작점, 방향, 얘를 잘 살펴야 됩니다. 그럼 만약에 반직선 AB다라고 한다면은 A에서 시작해서 B의 방향으로 가라는 얘기고요. 반직선 BA다라는 얘기는 B에서 시작해서 A를 향해 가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이 기호는 서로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반직선 AB는 지금 나와 있는 이 형태지만 반직선 BA는 B에서 시작해서 A 방향으로 가라 이런 뜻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위에 있는 그림과 아래에 있는 그림은 시작점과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다라는 것도 확인이 되겠죠. 나와 있네. 자, 선분 AB죠. 선분 AB는 두 점을 이은 선이에요. 그죠? 선. 그래서 기호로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분 AB나 그 다음에 선분 BA는 어떻다? 같다라는 거죠. 자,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나와 있어요. 그죠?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거는 두 점 사이의 최단 거리를 구해주면 돼요. 그래서 자, 두 점 AB를 양끝점으로 하는 무수히 많은 선 중에서 길이가 가장 짧은 선은 선분 AB죠. 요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뜻합니다. 선분 AB의 길이가 두 점 사이의 거리다. 선분 AB의 길이가 두 점 사이의 거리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선분 AB의 중점은 가운데죠. 그죠? 선분이 이렇게 있으면 가운데, 이게 선분 AB의 중점이 되는 거고, 선분 AB의 3등분점은 이 선분 AB를 3등분하는 그 점들을 말하는 거죠. 그죠? 그런 의미들이다 라는 얘기예요. 자, 첫 번째 걸 보면 점선면을 도형의 기본 요소다라고 한다라는 거, 얘는 옳은 거죠. 선은 무수히 많은 점으로 이루어져 있다. 얘도 맞죠? 그죠? 교점은 선과 선이 만날 때만 생기는 게 아니라 선하고 면이 만날 때도 생기죠. 틀렸고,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교선은 직선이다. 직선이 아니죠. 그죠? 직선 또는 곡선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직선 또는 곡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요거 조심하셔야 되겠죠. 자, 얘는 모든 면에서 면을 다 우리가 둘러볼 수 있기 때문에 얘는 평면 도형이죠. 그죠? 평면 도형. 이 도형은 몇 개의 면이냐? 옆면이 4개고 밑에가 하나 있죠. 그죠? 5개의 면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얘기예요. 자, 교점은 선과 선이 만나는 거니까 즉 꼭지점의 개수죠. 6개가 되고 교선은 모서리의 개수죠. 그래서 교선. 그러니까 교선은 없는 거지. 교선은 면과 면이 만나 생기는 거니까 0개. 자, 교점은 꼭지점의 개수니까 위에 4개, 밑에 4개니까 8개가 나오고요. 자, 교선은 면과 면인 거니까 즉 모서리의 개수죠. 위에 4개, 밑에 4개, 옆에 4개니까 12개. 자, 얘는 선분이죠. 선분인 거니까 기호로 선분 PQ. 얘는 반직선인 거니까 시작점이 P죠. 반직선 PQ. 얘는 시작점이 Q가 되는 거죠. Q에서 P 방향으로 갔다. 이런 얘기가 될 거고, 얘는 직선 PQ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5번입니다. 직선 AB나 직선 BC는 같은 거죠. 왜냐하면 직선 AB는 두 점을 이은 걸 양 끝으로 계속 뻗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직선 AB나 BC나 같은 거죠. 직선과 같아요. 자, 얘는 A에서, 그죠? A에서 시작해서 B 방향으로 계속 가란 얘기고, 선분 반직선 AC도 A에서 시작해서 C 방향으로 계속 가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같아요, 얘도. 자, 얘는 B에서 시작해서 A 방향으로 가란 얘기고, 얘는 B에서 시작해서 C 방향으로 가란 얘기니까 다르죠? 그림상으로 이렇게 보더라도 얘는 틀렸네. 선분 BC나 CB는 같은 거죠, 선분은. 6번에 두 점 사이의 거리래요. 두 점 AB 사이 거리인 거니까 선분의 길이가 거리니까 6, AC의 길이는 9가 되겠고 CD의 길이는 8 나오겠네요.
자, MB의 길이 구하래요. 자, M은 선분 AB의 중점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편의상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 길이를 조그만한 쪽을 N은 MB의 중점인 거니까 얘를 A로 놓을 거예요. 이렇게. 그럼 AM은 MB, M은 AB의 중점인 거니까 여기는 2A가 되죠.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다 배웠으니까 2A 더하기 A 더하기 A가 8이란 얘기예요. 그럼 4A가 8인 거니까 A가 2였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만큼이 A였으니까 2, 2는 2A니까 4가 돼요. 그럼 MB의 길인 거니까 4죠. MN의 길이는 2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접근해서 푸는 겁니다. 자, M과 N은 3등분점이죠. 그럼 이거는 뭐 그냥 바로 나오겠네. 여기가 5였고 여기도 5고 여기도 5란 얘기예요. 그럼 AM의 길이는 5였고 AN의 길이는 10 나오죠. 간단합니다. 자, 핵심 문제 익히기입니다. 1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기둥에서 교점이죠. 교점. 자, 교점은 꼭지점의 개수랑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꼭지점이 위에 3개, 밑에 3개니까 A가 6이란 얘기고요. 교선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인 거니까 모서리의 개수죠. 이러한 입체도형에서는 모서리의 개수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잘 나와 있네요. 그죠? 자, 모서리가 위에 3개, 밑에 3개, 옆에 3개니까 9개죠. 그래서 B는 9가 나오게 됩니다. 자, 확인 1번. 자, 면의 개수죠. 위에 하나, 밑에 하나, 옆에 오각기둥인 거니까 옆에 5개 면이 있죠. 그러니까 총 면은 7개가 있는 거고요. 교선은 모서리의 개수죠. 위에 5개, 밑에 5개, 옆에 5개니까 15개. 자, C는 꼭지점의 개수죠. 교점. 위에 5개, 밑에 5개니까 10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A에서 B를 빼고 C를 더하라 라고 했었으니까 2가 나오죠. 2. 자, 3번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A, B, C가 있다. 모두 골라라 라고 했었으니까, 지금 직선 AB랑 AC는 같은 거죠. 그래서 기역 맞는 기역이고, 또 직선은 다 같아요. 그죠? 어디가 됐든 기역, 디귿. 자, 반직선 CA죠. C에서 시작해서 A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시작점하고 방향성만 보면 됩니다. 그럼 직선 CB, 비읍 되겠네. 그죠? 비읍. 선분 AC죠. 선분 AC랑 같은 건 선분 CA죠. 그래서 미음밖에 없네요. 자, 옳지 않은 거 직선은 같아요. 그죠? PQ 직선이나, 그죠? RS 직선이나 같은 거고, 자, 얘도 맞는 거지. 그지? 자, 얘는 방향을 잘 보면 돼. Q에서 R 오른쪽 방향이죠? 얘도 Q에서 오른쪽 방향이죠? 맞는 거고, 얘는 R에서 오른쪽 방향, S에서 왼쪽 방향인 거니까 4번이 틀렸다는 얘기예요.
자, 3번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개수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 두 개, 세 개. 세 개밖에 없죠. 그죠? 세 개가 나오겠네. 자, 반직선의 개수는, 자, 잘 보시면, 자, A에서 B로 가는 반직선 하나 생기죠. B에서 A로 가는 반직선 또 생기죠. 일단 이 직선 하나에 두 점을 이은 선 있죠. 여기서 반직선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A가 있고 B가 있으면은 반직선이 이렇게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이쪽 방향으로, 또는 B에서 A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직선 하나당 반직선은 두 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니까 여섯 개. 그죠? 자, 두 점을 지난 선분인 거니까 하나, 둘, 세 개죠. 직선의 개수와 같겠죠? 세 개. 자, 확인 3번. 두 점을 지난 직선의 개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다 일일이 선을 그어보면 되잖아요. 그죠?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생기죠. 직선은 여섯 개가 생깁니다. A가 6이에요. 자, 반직선의 개수는 직선의 개수의 두 배다라고 했기 때문에 B는 12가 나오겠죠. 그죠? B는 12. 더해서 18 나옵니다. 자, 두 점을 골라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이죠. 그러면은 직선인 거니까 다 해봐야죠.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건 하나로 보는 거잖아요. 그죠? AB 직선이나 BC 직선이나 CA 다 같은 걸로 보기 때문에 총 4개가 나오게 돼요. 자, 4점이 있다. 이 중 두 점을 골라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는 몇 개냐라고 했었으니까 일단 A는 하나죠. 그죠? A는 1이에요. 아, 여기 뭐 하나 해야 되겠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좀 외우셔야 될 게 있는데, 자, 우리가 직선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이 공식이 있거든요. 직선의 개수. 즉, 이땐 조심해야 될 게 이 점들이 어느 한 세 점도 한 직선에 있지 않았을 때요. 어떤 점들도 한 직선에 있지 않았을 때 직선의 개수는, 자, n개의 점이 있다고 볼 거예요. n개의 점. 그랬을 때 직선의 개수는 2분의 n, n-1이 되고요. 자, 반직선의 개수는 이거의 두 배죠. n, n-1이 되고, 선분의 개수는 방금 했다시피 직선의 개수와 같죠. 그죠? 선분의 개수는 직선의 개수와 같기 때문에 2분의 n의 n-1이다 라는 얘기예요. 이런 거 이제 공식을 알아두시면 엄청 이제 편리하죠. 그죠?
자, 이제 반직선의 개수를 구하랍니다. 반직선. 그럼 반직선의 개수를 구하려면 다 해봐야 되겠다, 우리가. 다 써봐야죠. 자, AB 시작점부터 A에서 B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 그 다음 B에서 A로 가는 반직선, B에서 C로 가는 반직선, C에서 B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 C에서 D로 가는 반직선, D에서 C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 지금 얘는 시작점이 다 다르잖아요. 그죠? 방향하고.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래서 반직선의 개수는 6개 나오고요. 자, 선분의 개수 구하래요. 선분. 선분 다 해봐야지. 선분 AB, 선분 AC, 선분 AD, 선분 BC, 선분 BD, 선분 CD. 그죠? 더 이상 없죠? 6개네. C도 6이네요. 그래서 A에서 B를 더하고 C를 빼는 거니까 1이죠, 1. 자, 오른쪽 그림에서 AB의 중점을 M, MB의 중점을 N이다 라고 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좁은 쪽을 일단 A로 이렇게 볼 겁니다. 여기는 2A가 나오죠. 자, 이렇게 접근해서 푼다면은, 자, AB는 2A, AA 다 더하는 거니까 4A가 되고요. MB는 2A죠. 거기 몇 배야? 2배니까 4A. 맞다는 얘기죠. 자, MB가 A죠. AM이 2A였는데 2분의 1을 곱했으니까 A 맞고요. AN은 3A죠. MN이 A인데 3배 했으니까 얘도 3A로 맞게 돼요. MN은 A고요. AB가 4A인데 4분의 1을 곱했으니까 얘도 A가 되죠. 정답 5번 될 텐데. 자, AB의 길이가 4A죠. AN이 3A죠. 2분의 3에다가 3A를 곱하면은 2분의 9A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5번. 자, 얘도 보면은 이 좁은 쪽을 A로 놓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3등분점인 거니까 여기는 2A, 여기도 2A다라는 얘기죠. 그럼 AB는 2A죠. AB가 2A. AM이 A였는데 거기에 2배 했으니까 2A 맞고요. AD는 6A죠. 6A. AB가 2A죠. 3을 곱했으니까 6A 맞고. 자, BD는 4A예요. AD가 6A죠. 그럼 3분의 2에다가 6A를 곱하니까 4A, 얘도 맞네요. AC는 4A고요. AM이 A였는데 4A랑 3A는 다르죠. 옳지 않은 건 4번.
자, 6번입니다. AB의 길이가 나와 있는데, 자, 지금 좁은 쪽을 잘 살펴보면은 CB의 중점이 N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를 A로 이렇게 볼 겁니다, 일단. 그 다음에 AC의 중점을 M으로 본 거고요. CB의 중점을 N으로 본 거고, 자, AB가 있다. 그럼 N은 중점이고, 얘 뭐 없네? 그죠? AB 위에 한 점 C를 잡고 AC의 중점, AC의 중점이 여기였구나. AC의 중점이 M이에요. 요 길이 요 길이 같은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B로 볼게요. AC의 중점이 M이었으니까 B로 본다면 이거 모르잖아요, 여기는. 그리고 N은 BC의 중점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A가 2개고요. B가 2개 더해서 12가 나왔다는 얘기죠. 전부 다 2로 약분이 되는 거니까 A 더하기 B가 6이다라는 얘기예요. 요 길이가 6이었다는 얘기죠. 그 얘랑 얘랑 더한 것도 6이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MN의 길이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MN의 길이는 A 더하기 B잖아요. 그죠? 6 나오겠네, 6. 자, 그 다음에 M과 N은 AP의 중점이래요. 자, 그럼 여기를 A로 볼 거고 N은 BP의 중점인 거니까 B로 보겠다는 얘기죠. 그럼 A 더하기 B가 7이에요. AB 길이 구하래요. 그럼 얘도 A 더하기 B 해주면 또 7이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14. 자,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온다. 1번 사각볼에서 교점의 개수. 교점은 꼭지점의 개수다라고 했었죠. 입체도형에서. 그럼 꼭지점 위에 하나, 밑에 4개니까 A는 5. 교선은 모서리의 개수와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옆면이 4개, 밑에 4개니까 8개. 둘이 더하니까 13이 되겠고요. 자, 한 점을 지난 직선은 무수히 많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틀렸고요. 방향이 같은 두 반직선은 같다? 틀렸죠. 반직선은 출발점과 방향이 같아야 돼요. 직선의 길이는 반직선의 길이의 2배다? 알 수가 없죠. 그죠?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난 직선은 하나밖에 없죠. 자, 두 점을 잇는 선 중에 가장 짧은 것은 선분이다. 5번 되겠네. 자, AC. AC는 A에서 C 방향 오른쪽이고요. AD, A에서 여전히 오른쪽 맞는 거고, BC, B에서 오른쪽, CD 틀렸죠. 이거는 시작점이 벌써 틀렸네. 선분 AD, 선분 DA 같죠. 직선은 같은 거고, 자, 직선과 반직선은 당연히 틀렸잖아요. 그죠?
자, 얘네들이 한 직선에 있지 않은 점들이죠. 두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 구할 건데, 자, 2분의 공식 있었죠? N이 점의 개수죠. 2분의 n, n-1 해서 10개 나오게 됩니다. 아니면 이거 잘 안 되면 다 거봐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이렇게 찾아야 돼요. 그래서 공식을 외우시는 게 편하겠죠. 자, 5번에 보면은 M은 AB의 중점이랍니다. 그리고 N은 M의 중점인 거니까 여기 3이죠. 그러니까 여기 6 나오겠네. 그래서 AB의 길이는 12. 자, AB는 BC의 2배랍니다. AB는 BC의 2배래요. 그리고 M은 AB의 중점인 거니까 여기를 A로 보면 여기는 B로 볼 수가 있겠다는 얘기죠. 그럼 A 더하기 B가 15잖아요. 이쪽도 A 더하기 B죠. 그 전체 길이는 30이 되겠네. AB 길이 구해야 되네. 자, 그러면은 AB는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다. 요거 이용해야 되겠네. 자, AB는, 그죠? AB는 BC의 2배래요. 2배. 여기도 일단 AB로 놓자. AB 길이 구해야 되지? 여기도 B, 여기도 A. 자, 그러면은 2A 더하기 2B는 30, 30이고, 자, AB를 구하라. 그러면은 AB가 2A였죠. BC가 2B고, 그죠? 여기에 2배 해준 게 같다, 이런 얘기잖아요. 요 얘기가. 자, 2로 이렇게 약분하면은 A는 2B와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A는 2B랑 같다. 요걸 2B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2B 더하기 B가 15니까 3B가 15죠. 그 B가 5란 얘기네. 이 길이가 5였고 여기 길이가 10이었다는 얘기예요. 이쪽도 10이겠죠. 그죠? 정답은 20대입니다.